가수 장민호님이 SBS 필에서 방송되는 한 연예뉴스에 출연을 하실 예정인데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가수 장민호님께서 SBS 필 더트롯 연예뉴스에 10월 3일 월요일 출연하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더트롯 연예뉴스는 스타의 일거수일투족이 궁금한 트롯 팬들을 위한 국내 최초 트롯 전문 소식통 프로그램인데요. 장민호님은 이러한 더트롯 연예뉴스에 10월 3일 월요일 저녁 7시 출연하실 예정입니다. 이는 장민호님의 10월 공식 스케줄표 상에도 현재 올라와 있는 공식 스케줄인데요. 장민호님께서 출연하시는 더트롯 연예뉴스는 SBS 필 트롯 공식 채널인 트롯 보라고 채널에서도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0월 3일 월요일 장민호님의 더트롯 연예뉴스 방송이 TV에서 방송이 되고 해당 유튜브 채널 트롯 보라고에도 영상이 올라올 것 같은데요. 하오니 10월 3일 월요일 저녁 7시 SBS 필 채널에서 더트롯 연예뉴스를 시청하지 못하신 민토분들은 유튜브 채널을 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민호님께서 10월 3일 월요일 저녁 7시 SBS 필에서 하는 더트롯 연예뉴스에 출연하신다는 기쁜 소식 전해드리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